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이 한 주간 동안 <clears throat> 따뜻한 사람이 갑자기 차가워지는 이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자, 이 말은 자기의 행위를 통해서 자신이 의롭게 되었다고 믿는 사람, 이런 의미죠. 우리가 지금 갈라디아서 말씀을 나누고 있으니까 그 말씀의 표현을 빌리자면 바로 율법을 의지하여 의롭게 되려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뚜렷한 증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증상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멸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 의롭게 되려고 하는 사람들, 자신의 열심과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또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저한 바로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을 멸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아주 차가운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사람에게 아주 잔인한 사람이 되고 또 사람에게 매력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무서운 사람이 바로 되는 것을 바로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자기의 행위를 통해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 이 사람을 우리는 현대 심리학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자존심이 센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존심이 센 사람이 누구냐면 자기의 행위를 통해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자존심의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자존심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는 이 자존심이라는 단어를 어떤 단어로 표현하고 있을까요? 바로 교만입니다. 여러분, 자존심의 성경적 용어는 여러분 교만이라는 것을 우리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또 다른 단어가 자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로 충만한 상태, 이게 자만 아니겠습니까? 교만과 자만은 똑같은 의미인데 이것이 바로 여러분과 제가 흔히 쓰는 바로 자존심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존심이 상했어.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내 교만이 지금 자극받았어. 뭐 이런 표현을 써도 되는 거죠. 내 자만, 내 거만이 지금 일하기 시작했어. 활동하기 시작했어. 지금 화가 났어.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동일한 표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 교만한 사람, 자만한 사람, 이 사람, 자존심의 사람, 이 사람에게 나타나는 아주 뚜렷한 현상이 사람을 멸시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시받으면 견디지를 못하는 것이죠. 누군가가 여러분을 인정하지 않으면 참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을 멸시합니다. 사람 꼴을 못 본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존심을 세우는 사람은 결국 패망한다는 것이죠. 실패하고 이것은 타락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나님에게 끊어지고 사람들에게 바로 끊어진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 보면 그렇죠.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는 자존심의 사람을 소개하는데 바로 바리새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이 본문에 보면 이렇게 행동하지요. 11절에 보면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겁니다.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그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율법을 지키는 것을 자랑하고 그 율법을 지키는 그 행위가 자신이 의롭다는 바로 증명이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기가 구원받은 바로 증거가 뭐냐? 그것은 자신이 율법을 지키고 있다. 그러니까 율법이 나를 바로 구원한 근거가 된다. 이렇게 지금 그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저한 모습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죄합니다. 여러분이 자꾸만 다른 사람의 잘못을 계속 이야기해요. 분명해요. 그 사람이 잘못한 거 분명해요. 그 사람이 못난 거 분명해요. 그런데 계속 그 이야기를 해요. 뭔 일만 나오면 그 이야기해요. 여러분 남편이, 여러분 아내가 못났어요. 잘못한 거 있지요. 그런데 뭔 일만 나면 꼭 그거 끄집어가고 또 이야기해요. 또 이야기해요. 그냥 그 옛날에 카세트 테이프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반복하잖아요. 그러면 반복하잖아요. 계속 그런 거죠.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원래 못돼 먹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교만해서 그래요. 거만해서 그래요. 자존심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성경적 표현으로 말하면 자신의 행위를 통해 의롭게 되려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행위를 인정받으려고 하는 인정 욕구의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그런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은 자신의 의로움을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낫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거예요. 정죄하는 거예요. 이렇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따뜻한 사람이 돼야지요. 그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은요, 내 스스로가 따뜻해질 수는 없어요. 인간은 그래요. 인간은요, 계속해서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을 외부로부터 공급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밥을 먹어야 돼요.
그 밥은 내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외부에서 밥을 먹어야 돼요. 음식을 섭취해야죠. 그러면 그 음식이 내 몸에 들어가 가지고 그것이 바로 열 에너지로 변환되는 거 아닙니까? 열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것이 운동 에너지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요, 외부에서 먹어야 돼요. 여러분, 집에 불을 떼야지요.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거죠. 결코 우리는 독자적으로 따뜻해질 수 없어요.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이요, 내 스스로 자기를 따뜻하게 한다고 생각해요. 따뜻하게 할 수 있대요. 예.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점점 차가워져요. 여러분, 밥 안 먹고 따뜻해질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따뜻한 방에 거하지 않고 따뜻해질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그게 뭐죠? 그게 은혜예요. 은혜가 공급 없이 우리는 따뜻한 사람이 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바리새인은 스스로 자기를 뜨겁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어떻게 돼요? 차가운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세리가 나옵니다. 세리는 어떻게 합니까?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리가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세리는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가능성이 없어요. 누가 봐도 스스로 의로울 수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대표자가 세리인 거죠. 근데 세리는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았어요. 남들이 뭐라고 하기 전에 자기 자신은 자기 스스로는 절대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자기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게 은혜 주세요. 저는 내 스스로는 구원받을 방법이 없네요. 의롭게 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여러분, 당시에 이렇게 그 세리가 된다는 건요, 유대인이 세리가 된다는 것은 그 당시에 나라를 지배하고 있었던 나라가 로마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지배 아래에서 공무원이 된다는 것은 그 나라에 충성해야 공무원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의 비유를 든다면 친일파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 일제시대 때 어떻게 공무원 될 수가 있겠어요? 더더욱이나 공무원 중에서도 돈을 다루는 공무원이 된다는 것은 여러분 굉장한 그 충성을 보여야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세리는 누구예요? 민족 반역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매일 듣는 소리가 뭐예요? 저놈 나쁜 놈, 저놈 죽일 놈, 민족의 반역자, 민족의 고열을 빨아먹는 놈, 이런 소리 듣고 살지요. 그런데요, 여러분 일제 때 친일파 하는 사람들 가운데 보면 매일매일 고개를 숙이고, 그래요, 내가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본 치하에서 공무원 노릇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죄송해요. 저는 감히 하늘을 볼 수 없는 죄인입니다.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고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안 그러죠. 대부분 안 그러죠. 더 지독하게 그냥 여러분 그 같은 조선인을 그냥 핍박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일본 순사 가운데 최고의 악질 순사들은요, 일본 사람들이 아니고 조선 사람들이었다는 이야기 우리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세리는, 아, 나는 정말 먹고 살려고 이 짓을 내가 하고 있지만 저는 죄인이라는 걸 알아요. 정말 죄송하고 미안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정말 고개 들고 살 수가 없네요. 하나님한테는 말할 것도 없죠. 그래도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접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한테 손가락질밖에 못하지요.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에게 은혜 주실 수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두 팔 들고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거 구했다는 거 아닙니까? 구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과 제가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은 이걸 놓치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만 필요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구해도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바로 그렇게 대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 외에는 할 것이 없어요. 우리를 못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하는 것 외에는 못해요. 그렇죠. 죄인이라고 가르쳐주는 것밖에 못해요. 율법의 기능과 똑같지요.
세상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지 못해요. 우리 하나님만 은혜를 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저에게 은혜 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구해도 됩니다. 얼마나 은혜입니까? 저는 이 아침에 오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구하십시오. 은혜를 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뜨거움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오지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자존심의 사람이었습니다. 교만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합니까? 그는 아주 차가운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눈에 볼 때에 틀린 사람을 보면 그대로 두지 못해요. 멱살을 잡고 뺨을 때리고 침을 뱉고 그를 질질 끌고 감옥으로 쳐넣어버리는 사람이에요. 심지어 죽여버리기도 했어요. 그는 그것이 의롭다고 생각했어요. 세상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더러운 놈들을 싹 청소해버리는 거죠. 그렇죠. 악한 세상을, 여러분 정의로운 세상을 만드는 방식은 뭐냐면 악한 놈들 다 그냥 태평양에 빠져 죽여버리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세상은 깨끗한 세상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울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자존심의 사람들은 그래요. 네가 나를 모독했어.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울에게요, 어떤 사건이 일어났냐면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바울이 하나님 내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라고 말도 안 했는데 저놈은 나한테 구할 놈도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요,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그냥 찾아와 버리셨어요. 참 이것도 놀랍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너무 교만해 갖고요, 세리처럼 주여 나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구할 줄도 모르는 그런 목이 곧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라면 바울에게 임하신 그 압도적인 은혜로 우리 인생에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은혜를 구할 줄도 모르는 바울에게 우리 하나님께서요, 그냥 쳐들어와 버렸어요. 은혜로 쳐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돼? 거꾸러져 버린 겁니다. 은혜가 확 들어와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그가 갑자기 변화돼 버려요. 변화돼 버려요. 그 자존심의 사람이 어떻게 돼요?
자존감을 가진 사람이 있대요. 여러분, 자존감하고 자존심하고 다르잖아요. 이 자존심은요, 자기의 행위에서 자신의 존엄을 찾는 거예요. 근데 자존감은 뭐냐면 하나님의 행위에서 나의 존엄을 찾는 거예요. 이게 자존감이에요. 자존심은 내 행위에서 나의 존귀함을 찾는 거예요. 나의 행위에서. 그런데 하나님의 행위에서 나의 존귀함을 찾는 거, 이게 자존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가 확 들어오자요, 자존심이 떠나고 자존감이 그를 딱 주장하는 거죠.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대하는가, 이것이 자기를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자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이 되죠? 따뜻한 사람이 돼요. 얼마나 바울이 따뜻한 사람이 되냐면 자기를 그냥 무고하게 두들겨 패갖고 거의 죽여버리려고 자기에게 폭력을 휘두른 사람 앞에서도요, 그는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걸 줍니다. 그게 뭐죠? 복음이에요. 그럼 복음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나를 두들겨 팬 사람이요, 천국 와요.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제일 끔찍한 일이 뭐예요? 싫은 사람하고요, 여러분 한 평방에 영원히 산다 그러면 얼마나 싫겠어요. 예. 나를 두들겨 팬 놈하고 여러분 같은 식당에서 밥 먹고 앉아있다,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바울은요, 자기 두들겨 팬 놈이요, 내가 가는 천국에 꼭 왔으면 좋겠다. 나와 같이 아침밥도 먹고, 나와 같이 운동장에서 뭐 축구도 하고 뭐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갖고요, 나를 두들겨 팬 놈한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줍니다. 복음을 줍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참 그 말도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 예수를 믿고 있지만 순간순간 확 드는 생각이 뭐예요? 나를 괴롭힌 놈은 벼락 맞았으면 좋겠다. 잘 된다는 소식 아니라 그냥 어디 가다가 다리 부러지고, 다리만 부러진 것이 아니라 다리 부러져 가지고 계단에서 굴러불고, 계단에서 굴러가고 밑에 가갖고 큰 바위에 머리가 부딪혀갖고 깨지고, 그리고 앰뷸런스 타고 가고 있는데 또 가서 교통사고 나쁘고, <laughs> 이렇게 연속으로 해갖고 아주 개 박살이 나야 됐다는 소식 들으면 좀 좋잖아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여러분과 저에게 은혜가 지금 왕노릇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한 일이 바로 나에게 지금 주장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한 일을 가지고요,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여러분 발견하려고 하지 마세요. 입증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여러분을 얼마나 존귀하게 하고 보배롭게 하는지를 여러분 꼭 발견하세요. 그래서 성경에 이 딱 처음을 딱 넘겨보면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400년 동안 노예 생활했잖아요. 그래서 노예 의식을 갖고 있거든요. 나는 못났어. 나는 행복해도 안 되는 사람이야. 나는 자유해도 안 되는 사람이야. 나는 잘 돼도 안 되는 사람이야. 이런 의식을 갖고 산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을 바꿔주려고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하신 일은 창세기를 써갖고 딱 줬어요. 창세기 첫 마디에 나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너를 만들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단다. 이걸 가르쳐 주세요. 너는 하나님 닮게 만들었어. 그러니 너는 존귀한 사람이야. 너는 그냥 흙 갖다 쭈글쭈글 해갖고 그냥 술 한잔 먹고 만든 애가 아니야. 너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하나님을 닮게 만들었어. 그러니 너는 소중한 자야 라고 말하는 것이죠. 마태복음에 보면 말하잖아요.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그것도 소중한데 너는 내 자식이다. 짐승들도 그렇게 대하는데 내 자식을 하물며 귀하게 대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은요, 나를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도록 나를 소중하게 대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는 뭘 발견하죠? 내 존귀함을 발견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도 무시받지 마세요. 아니, 여러분 어떤 사람한테 무시받아도요, 그냥 코 빠지지 마세요. 어깨 축 늘어뜨리지 마세요. 저 사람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못 봐서, 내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못 봐서 함부로 저렇게 무례한 말하고 무식한 말하고 저렇게 무서운 말을 하고 있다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에베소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요 만드실 때 선하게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드셨어요. 선을 위해서. 그 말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드실 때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다는 거죠. 내 인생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는 의미가 있어요. 내 인생에는 가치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고 그렇게 여러분과 저를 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뭐죠? 이것을 여러분과 제가 알고 살고 거기에서 내 존엄을 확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존감이에요. 이게 뭐죠? 복음의 사람이에요. 오늘 하루를 여러분 살아갈 때 자존심으로 살지 마세요. 또 네가 나를 모독했어 막 이렇게 하고 화내고 그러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가를 생각할 줄 아는 그런 한날을 사셔서 여러분이 차가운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면서 이 아침에 주님, 우리는 차가운 자존심의 사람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의 은혜를 부으십시오. 세리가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하듯 저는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것이 그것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는 뜨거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따뜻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주여, 자존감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특별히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정과 또 여러분 식구들을 위해서, 또 직장을 위해서, 또 직장 동료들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과 열방을 위해, 또 선교사님들과 또 농어촌 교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내일이 주일입니다. 눈이 많이 와서 내일 주일 예배 드릴 때 통행이 참 불편할 것인데, 그런 와중에서도 주님 내일 예배가 주의 임재를 충만하게 경험하며 주님과 뜨거운 관계를 맺는, 경험하는, 또 확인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기도 제목을 보면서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특별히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예배위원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봉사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우리 통성으로 이 아침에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